그 이벤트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안녕.
Hello.
안녕, 오랜만이다.
하위. 오랜만인가 우리가?
구독자는 그냥 채팅만 쳐도 룰렛에 올라가는 건가요?
그 방송상에선 오랜만이지.
그치, 방송상에선 오랜만이지.
푸드티 때 못 받았는데 이번에라도.
그치. 누나가 연락을 씹어서? 뭔 소리긴.
아니거든, 아니거든. 내가 전화했잖아.
2주 만에 연락해놓고는 내가 댓글로 보냈는데 씹었지.
하? 씹은 건 맞는데 그 씹으려고 씹은 건 아니었어. 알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때 말했는데 그때 사과도 했잖아. 응.
클립으로 사과올 줄은 몰랐어. 근데.
아니, 그때 디스코드 걸었잖아, 내가.
맞아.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갑자기 새벽 5시 반에 막 침대에서 누워있었는데 디스코드 알림음이 컴퓨터에서 막 울리길래 뭔가 싶어 뛰어갔더니 강규 누나가 연락이 와가지고 갑자기 사과하더라고.
그래서 김블루.
아, 그 멘트는 또 뭔가 날 매기려고 하는. 왜?
아니, 오늘 게임 우리 뭐 할까 하다가 비세라 클린업 하면서 얘기하면 어떨까?
네. 좋지, 좋지.
그거 맞았어?
됐다. 조인 중.
오케이. 어, 들어왔다!
들어와졌다.
아, 블루야!
들어왔다. 안녕.
야, 씨.
아, 누나 머리에 피 묻었어. 내가 닦아줄게.
너도 묻었어. 나도 묻었어.
<laughs>
나도. <laughs>
뭐?
그러면은 우리 그거 할까?
뭐?
사람들한테 Q&A를 받는 거야. 우리 우결에 대해서.
오호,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들어드립니다.
우결을 하게 된 계기?
그럴
우리가 우결을 하게 된 계기? 계기는 사실 뭐라고 해야 되나?
야, 강규 누나가 마음에 들어서? 였던 것 같은데?
아, 맞아. 그때 내가 막 그랬어. 아, 왜 나만 맨날 우결 없어? 맨날 그랬었거든, 내가 그때. 근데 그러고 있다가 너랑 게임을 딱 하게 됐는데, 이상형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네가 처음에, 아, 키 작은 여자.
블루 이상.
<laughs> 그래서 내가, 내가 마음에 안 들었구나.
저런.
아, 그리고 근데 너 또 단발머리를 좋아한대. 그래서 아, 진짜 안 되겠다, 얘랑은.
아,
우결 같은 거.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러고 그냥 그때 이제 딸기 우유 딱 주고서,
전혀 몰랐어. 갑자기 나한테 딸기 우유로 고백을 시작. 먹겠습니다. 응?
그래서 이제 좋은 만남이 되지 않았나. 그 딸기 우유 덕분에. 그리고 너가 생각하는 우결은 어떤 거였는지 말해줄 수 있니?
나는 김학사님을 보고 재밌겠다. 이거 이렇게 하면은 진짜 재밌는 장면이 좀 나오겠구나.
음. 그러니까 김 박사랑 우결을 한 게 아니었고 그냥 컨셉 잡고 하루만 GTA 하면서 재밌게 놀자 이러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그 컨셉이 또 커플이 되었었던 거지. 그래서 저희 우결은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어
맞아. 굉장히 스무스하게. 난 누나 놀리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 내 취향이야.
어이없어. 변태야 너?
진짜라니까? 누나 때문에 새로운 곳에 눈을 뜬 것 같기도 하고.
안 된다.
내가 누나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은 우결 오래 했겠어? 상식적으로?
아, 나 이거 진짜 미치게 하는구만.
거꾸로 누나가 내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오래 했겠어?
완전 아예 마음이 없어. 어렵다? 이건 좀.
아,
다른 질문 받습니다. 아니, 요즘 사람들이 현실 합방, 현실 합방하니까 자꾸 우리 현실 합방 언제 하네?
현실 아빠?
어.
어허, 현실 아빠 하면 뭐해? 나 딴 사람들이 하는 거 못 봐가지고 뭐 하는지 모르.
아, 예은이 하는 거 보니까 쩔던데? 막 룰렛 같은 거 한 다음에 손잡기 이런 건 어떤데?
<laughs>
우리의 최고의 그게 그거 아니야? 팔목.
누나가 현실 합방 하면 감당할 수 있겠어, 나를? 난 모른다.
못할 건 뭐야? 나 참. 얼탱이 없어서 얼탱이가 없어 얼탱이가.
아, 그래요? 그래요?
이번엔 너 시청자분한테 한번 받아봐.
그래, 얘들아. 피는 언제 닦어가 질문은 아닐 거 아니야, 얘들아. <laughs> 만약 우결을 안 했으면 서로 어떤 사이였을까요? 신박해. 안녕하세요, 강진님. 이 밖에 없지 않았을까?
어, 맞아. 그랬을 것 같아, 우리는.
유튜버가 그렇지 뭐. 실제 연애 스타일 물어보는데? 누나 실제 연애 스타일이 어떻게 되세요?
음, 너 먼저 말해줘.
방목 스타일. <laughs> 나 완전
아니, 아니, 방목 스타일은 뭐야?
나는 약간 일을 너무 중요시하다 보니까 만날 때 잘하고 안 만나면은 그치 연락 잘 못하고.
연락은 안 하고.
지금이랑 똑같다고? 어허, 돈 누가 버니? 조상님이 벌어주니? 지금 벌어야지.
음, 나는 연애할 때 좀 평소엔 되게 무뚝뚝하단 말 많이 듣는데 연애하면 좀 애교도 좀 많아지는 편인 것 같고
응? 이상하다. 연애 안 해도 애교 많던데.
좀 더 많아지게 질 수도 있지 않을까.
술 마셔서 그런 건가? 궁금하네, 누나 애교 부리는 거.
그러니까 막 다짜고짜 막 부잉부잉 부잉부잉 이런 게 아니야.
뭔가 <laughs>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그런 스타일? 그리고 좀 나도 좀 쿨한 스타일, 집착 안 하고 그러니까 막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laughs> 있으면 확인받아 하고 싶어하는 애들이 많았던 것 같아.
너무 표현을 안 해서 그런 거겠지.
그게 맞기도 해.
<laughs> 그렇지?
그것도 맞지. 음. 서로 아쉬웠던 점?
힘들어. 아쉬웠던 점?
음, 음.
진짜 완전 비즈니스인가? 이런 생각 들게끔 연락 없는 거?
<laughs>
아니 진짜 어이없다. 그럼 네가 하면 되잖아. 아, 또 씹었다 하게 또 씹었다 하게. 아니거든 아니거든.
예? 아니, 아무 얘기 안 했는데. 구분을 잘 하는 사람이구나. 이게 깔끔하신가 보구나. 까지 생각했지.
아, 나 진짜 또. 우리 서로의 첫인상? 첫인상이 어땠냐 아까 질문 중에.
나는 연료통에서부터 귀여운데? 이런 생각했었어. 근데 유튜브에서 왜 이러지? 이런. <laughs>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아니 그게 그렇게 돼? 딱 너 첫인상 봤을 때 무슨 대회 같은 거 나왔을 때 그때 네 얼굴이 보였었어. 네 유튜브에 있었던 거야. 귀엽게 생겼네 했는데 실물을 봤는데 어? 뭐야? 캠 EMP?
캠 EMP가 뭐야? 그게 무슨 소리?
캠보다 실물이 훨씬 좋다고.
이렇게 갑자기 칭찬해버리면 내가 그 쑥스러운데요?
부끄러워지면 거기 빵꾸나 조금 떼어주실래요?
아, 알겠습니다. 문제가 너무 어렵다. 오글거린다. 다른 질문 부탁해.
뭔데? 궁금하다.
두 분 우결할 때 제일 샴쿵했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넌 언젠데?
그래서 내가 어렵다고 했잖아. 잘 안.
아, 안 당해서 심쿵을 안 당했구나, 너가.
아니, 해석을 그렇게 하면은 내가 아니지.
나랑 있을 때 설레이지 않았구나.
항상 설레지. 질문하는 나 가만히 있는데.
지금 남 탓하는 거야? 너가 잘못해놓고?
나 누나가 좋아. 왜 조용해졌어?
아니, 비밀이야.
귀여워. 한번 보면 귀엽다니까? 연상인데?
<laughs> 연하만 귀여우란 법 있나?
<laughs> 아, 진짜.
요즘 사심 우결도 있다고 하던데,
나한테 사심이야? 얘기해봐.
아니 뭐, 만나서들 합방 많이 한다고 하던데. 아니 뭐, 우리도 나중에 뭐, 만나서 합방 한번 하는 거는 어떤가 싶어서 물어본 거야.
그래. 나는 손잡고 끝날 것 같지 않은데?
<laughs> 아니, 이거 무슨 소리야? 아, 목마르다.
어,
아, 나는 좀 커피 좀 타올게. 응?
바로 옆인데 커피 한번 마시러 안 오나?
오늘, 어,
밖에 번치를 줘야 된다고? 너 어디 아파? 나랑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자가격리 하다가 만나자.
너무해. 아, 커피도 못 마시겠네.
사러 갈게. 내가 갈게. 커피 사러.
자가격리하라면서.
그러면은 마스크 쓰고 보자.
그럼 되는 거 맞아?
나 보기 싫으면 말던지.
<laughs> 아, 나. 아니, 이걸 밀당을 해?
나 보기 싫으면 말던지. 보기 싫으면 말던지.
나만 보고 싶은가 보네? 그런 건가?
뭐야. 재밌네.
재미없거든.
재미없어. 재미없어? 자, 바다 보러 가자.
바다?
송도 바다.
바닥이?